오, 큐라클 팔십육 퍼센트.
오, 팔십육 퍼센트, 와.
대구 쌍남자님 오예 하면서 지금 좋아하시거든요.
네. 네.
어디 가시면 안 됩니다. 확 잡으러 갈 거예요, 대구로.
대구 갑니다.
자, 얼마나 좋은지 일단은 아, 큐라클이 정답이 맞은지 먼저 확인을 해볼까요? 정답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뿜뿜뿜뿜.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한번 들어볼게요.
음. 네. 아, 큐라클, 어, 많이 맞추셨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큐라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 상당히 진짜 좋은 기업이에요. 어, 혈관 질환, 혈관 질환이라든지 또 만성 대사성 질환이라든지 암 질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핵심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서 연구 개발을 진행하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난치성 혈관 치료제 연구 개발 업체이고요. 또 황반변성 치료제 후보 물질을 미국 임상 이상을 준비하고 있고 또 임상 이상 기대감에 또 강세를 보이기도 했던 그러한 종목입니다. 우리가 신약 기대감에 최근에 상한가를 가기도 했던 종목이고 우리가 주사, 주사제, 주사 맞으면 아프잖아요. 그거를 어떻게 전환을 했냐면 경구용 치료제로 전환을 하면서 환자 편의성을 에, 바꿔주었죠. 그죠? 편의성을 확대해주는 에, 그러한 어, 기업입니다. 그래서 우리 큐라클 같은 경우에는 뭐 혈관 내피 기능 장애를 비롯해서 난치성 질환을 어, 치료하는 그러한 새로운 기전을 가지고 개발하는 그러한 기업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독보적이다, 이 분야에서는. 예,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매집이 잘 된 만큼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차트를 보면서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아, 그동안 이게 일봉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봉 보시면 그동안 지속적인 하락을 이어오다가 보이시죠? 지속적인 하락을 이어오다가 최근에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 수급은 개인이 만들어낼 수 있는 수급이 아니죠. 그죠? 그리고 바닥을 다져주고 저점을 높이면서 지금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한 힘을 모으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자리고요. 지금 오늘도 어, 양봉 빨간불 켜면서 어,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자, 그럼 지, 이, 지금 이 자리 이만 오천 원짜리 매물대를 돌파를 한다면 조금 더 강한 상승 탄력이 나와줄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야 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 대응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초가부터 만 오천오백 원까지 분할 매수로 모아가시는 전략 드리겠고요. 절대 한방 매수 안 되십니다. 그리고 목표가 삼만 원, 손절가 만 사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달해 위원님의 유망주 큐라클이었습니다. 목표가 삼만 원, 손절가 만 사천 원으로 설정해 주셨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꼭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 어, 추리 성공했기 때문에 아홉 시에 이어지는 우리 이달해 위원님의 무료 방송에 들어가셔서 댓글로 처음 참여합니다라고 남겨주시면 총 세 분을 추첨을 통해서 우리 이달해 위원님께서 차비 털어서 어, 여러분들께 커피 교환 쿠폰 세 장을 빵빵빵 쏴주실 겁니다. 오늘은 또 대구 쌍남자님께서 무방에 들어가셔서 본인이 또 쏘시겠다라고 하셨거든요.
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또 처음 있는 일이어가지고 나중에 후기 좀 한번 <laughs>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많이 많이 무료 방송 참여해 주세요.
네. 네.
자, 이번에는 우리 급등왕 위원님의 유망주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을까요?
네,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아,
네.
네오팜.
언제나. 어, 네.
네, 네오팜. 이 네오팜은 그 화장품 그 제조하는 업체이고요. 아, 그리고 올리브영 그리고 쿠팡에 보면은 주 매출처가 그 두 곳이고요. 그 다음에 민감성 그 스킨케어 부분에서 가지고 십오 년 연속 일 위를 기록한 기업이 바로 네오팜입니다. 상당히 그 우량회사고요. 자, 일단 재무제표 잠깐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어, 지난해 경영 실적이 매출액이 팔백칠십구억이었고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백이십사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백칠십칠억이었는데요. 일단 보시면은 그 원래 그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 개월 포 대상 실적이 매출액 구백오십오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백사십삼억, 그다음에 그 당기순이익은 백구십사억으로 크게 개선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부채 비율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예, 부채 비율이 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상당히 부채 비율이 낮죠. 그리고 유보율은 삼천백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금융비용이 거의 없는다가 결국 뭐냐면 이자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보시면 되시겠어요. 자, 거기다가 성장 지표인 알오이가 십사 점 이팔 나옵니다. 자, 일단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면 고성장인데 십사 퍼센트 정도 나왔기 때문에 거의 뭐 성장 프리미엄에 붙을 수 있는 종목이다. 아, 그래 볼 수 있겠고요. 바로 기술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주가가 충분하게 하락 조정을 보였죠. 보시면 육만 원대에서 빠져가지고 이만 육천 원까지 내려왔는데요. 자, 바닥권을 다지고 여기서 서서히 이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가 뭐냐면 거의 뭐 이 차 주가의 위치를 봤을 때는 거의 뭐 발가락 사이 정도? 실제 발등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겨우 이제 삐지고 올라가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부담이 전혀 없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지금 현재 위치 봤을 때는 보시면 딱 이제는 급등맥 나는 간다라고 이제 표시를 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오팜에 대해서는 일단 일 차적인 목표 가격은 낮게 설정하고요. 다음에 목표 수정하겠습니다. 일 차적인 삼만 이천 원 목표치 정해드리고요. 손절 라인은 이만 이천 원으로 네, 설정해드리겠습니다.
네, 급등왕 위원님의 유망주는 네오팜이었습니다. 일 차 목표가 설정해 주셨네요. 삼만 이천 원, 그리고 손절가 이만 이천 원으로 설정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